이건 안 되겠지?
안 돼요!
<laughs> 이건 안 되겠지?
안 돼! 그건 안 돼!
<laughs>
자, 여기서는 지금 파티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지금 상대 파티는 가이오가라는 나오자마자 특성으로 비를 깔아요.
저 고래같이 생긴 애 말하는 거죠?
물기술이 그쵸. 저 맨 위에 있는 파란 고래, 그 다음에 중간에 그 사자가 있는데 저 사자는 특성 대충 뭐 단단한 녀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
오.
그래서 여기에서는 보죠.
오.
자시안을 선물로 내봅시다. 상대 파티 왜 이렇게 강하지? <laughs>
뒤로 저격당하나봐. <laughs>
잠깐만. 뮤츠 내고요. 뮤츠. 버섯모.
버섯모.
버섯모 갑시다.
완료.
할 수 있다!
어?
우렁타이!
쟤가 그 서포터? 서포터라고 하던데?
그쵸, 서포터예요, 서포터. 지금 강아지가 겁물고 있는 거 보셨습니까? 특성으로 공격이 나올 때마다 1랭크 올라가는 특성이에요.
근데 녹슨 검 물면은 그거 걸리지 않나? 그 주사 맞아야 되는 거. <laughs> 그거!
파상풍? <laughs> 아, 그치. 파상풍 데미지도 들어가지.
<laughs>
그치. 지금 기술을 보면요, 효과가 굉장한 보이죠? 더 강한 거수참을 눌러줍시다.
거수참!
거수참! 도발! 괜찮아. 도발은 상대가 그 랭크업이나 아니면은 변화 기술을 못 쓰게 만드는 기술이에요.
오!
그리고 한방!
오! 효과가 굉장했다.
효과가 굉장한 기술로 한방! 이렇게.
사실 상대가 파상풍에 걸려서 주사 맞으러 간 게 아닐까?
그치, 너무 아프니까.
녹슨검에 맞으면은 주사 맞아야 한다고.
그렇지, 그렇지. 여기서 그러면은 뮤츠로 빼주세요.
뮤츠로 교체한다.
뮤츠. 랭크업을 하고서 우리 뮤츠가 보이는, 오, 그쵸, 랭크업이죠.
<laughs> 칼춤 썼다.
자, 여기서 얘가 갖고 있는 도구가 스카프라는 기술 도구예요. 한 가지 기술만 쓸 수 있지만 대신 스피드가 1.5배 올라가는 도구인데 트릭을 눌러주면은 상대랑 나의 도구를 바꿔요.
트릭? 오!
그럼 상대가 똑같은 기술밖에 못 쓰게 돼.
오! 오! 이거 손장난하는 거!
천장만 이거 잘못하면은 모가지 날아간.
어? 어?
얘는 이거밖에 못 써!
트릭룸.
트릭룸은 느린 포켓몬이 먼저 공격하게 만드는 기술인데요. 지금 이거밖에 못 쓰게 됐어요.
오!
여기선 원하는 기술 눌러주면 돼요.
오!
대지의 힘.
디루들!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<laughs> 지금 뉴비한테 너무 어렵다. 지금 뭔가 전혀 뭐가 무슨 소리인지 전혀 모르겠어. <laughs>
아, 다 이겨가네. 자, 여기서는 이제 그냥 공격하면 됩니다. 사이코 브레이크. 사이코 브레이크! 이거 뮤츠 전용기거든요. 빰.
오.
멋지죠?
우와. 근데 이렇게 지금 된 상태면은, 오.
<laughs> 이러면 항복 끝.
항복!
우와!
오!
어떻습니까? 첫판.
오. 뭐가 뭔지 전혀 모르겠어, 진짜. <laughs> 왜 이긴 건지 모르겠어.
<laughs>
에?
아, 결국 다 잡았으니까 이겼잖아.
미라이돈이다.
저 파티 지난 시즌에 일본에서 4위인가 5위인가? 똑같아요.
뭔가 되게 세 보이는데 지금?
대신 저 파티는 어떤 형태인지 다 알기 때문에 걱정할 거 없습니다. 근데 알아도 좀 어렵네. <laughs>
이걸 지루가 한번 해볼까요?
아, 좋아요, 좋아요. 한번 믿어보도록 하죠.
여기다가 망나뇽을 넣고 버섯모 넣어가지고
<laughs>
해보자. 지루는 상대 조합을 뭔지 모르겠어. 일단 골라봤어요. <laughs>
아, 좋아요, 좋아요. 미라이돈이 있는데 버섯모를 냈다고? 뭐 그럴 수 있지. 상대 저거 저 녀석의 도구를 알고 있어요. 제가 무슨 도구를 갖고 있느냐.
안돼 안돼. <laughs> 훈수 없이 한번 해보기.
이 포켓몬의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위협. 공격 떨어지는 거는 괜찮고 일단 트릭으로 바꾸어버리고 뭔가 효과 굉장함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한 방으로 못 쓰러뜨릴 거야.
자, 여기. 오, 유턴.
아! 아!
오, 죽을 뻔했다. <laughs>
유턴! 다시 들어간다. <laughs>
아, 너 따빠지기.
뭔가 잘못 쓴 것 같다.
<laughs>
<laughs> 뭔가 손해봤어.
뭔가 많이 손해봤어. <laughs> 손을 좀 많이 봤음. <laughs>
미라이돈? 선공 못 때릴 텐데 이거 뺏겨가지고
이제 그쵸, 그쵸. 뺏어가지고 이제 성공을 못 때리죠.
교체해가지고
근데 교체하면은 데미지를 받겠죠?
버섯모로 버티자.
<laughs> 과연. <laughs> 그래서 기아베티가 있어서 무조건 한 대는 버티죠.
기아부티가 있기 때문에
테라스탈.
테라스탈까지 쓰네?
전기 테라. 전기 기술이 더 세지죠. 라이트닝 드라이브 반감인데요. 아마 기지가 까일 겁니다.
버티긴 했는데
그래서 버티긴 했어요. 여기서 버섯모는 느리거든요. 그리고 버섯모자는 아까 뭐라 그랬죠?
느리다?
일렉트릭 필드 때 자지 않는다.
한 턴은 버텼는데 버티고 나서 느리니까 할 수 있는 게 없네?
그쵸? 여기서는 마하펀치 때리는 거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죠.
때리고 교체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?
그쵸, 그쵸.
망나뇽 뽑아도 어차피 망나뇽이 한 대를 맞기 때문에
오케이.
신속으로 한 방에 보낼 수 있을까?
여기서 한 가지 팁을 하나 드릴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지진? 이번엔 지루가 한번 해볼게요. 지루 생각으로 한번 해볼게.
오케이, 오케이.
지금 얘가 속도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미라이돈보다 턴이 늦을 것 같기 때문에 신속으로 때려야 하지 않나.
그쵸? 테라는 없이.
아! 근데 약하다.
용성군!
와!
이게 지금 2배 데미지인데 멀티스케일 덕분에 버텼죠?
테라해서 때렸어야 했나?
그랬으면 좀 체력이 남았긴 했을 텐데.
아, 아,
만복치 울퉁불퉁 매시 아닐지.
에?
얘는 그 울퉁불퉁 매시로 받아내고 싸우는 녀석인데 이러면은
아, 테라 스타일 빠졌다. 울퉁불퉁 매시면 이거 같이 둘 다 다운인가?
이죠? 아니 다운 못하죠?
아, 나만 다운이야.
<laughs> 망나뇽은 죽었다.
근데 신속이 막 그렇게 세진 않구나 생각보다.
그쵸? 그렇게까지 세진 않아요.
뭔가 미라이돈을 먼저 때려가지고 그래도 피 한 3분의 1을 깎았기 때문에 마무리할 수 있을까 했더니 그건 아닌가 보네.
<laughs>
디로는 그냥 신속이 사기라는 것만 알고 있어가지고 이거 3분의 2 정도는 깎겠지? 해가지고 그냥 때렸는데 막 그렇게까지 세진 않네.
포켓몬들이 체급이 너무 올라갔기 때문에 일반 포켓몬과 전설의 포켓몬의 차이기 때문에.
방어다.
자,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할 것인가? 이미 풀묶기를 눌러버려서 풀묶기밖에 못 쓰는 처량한 신세가 되어버렸는데.
쓸 수 있어. 이미 바꿨어. 아, 근데 안 죽었다. 아니 근데 풀묶기가 접촉기야?
접촉기!
에? 제가 풀로 묶는 건데 왜 이게 접촉기야 이거?
놀랍지만 접촉기입니다!
에? 에? 말도 안 돼 이거. <laughs> 아니 그 바닥에서 풀 자라가지고 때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,
아니 근데 왜 뮤츠가 데미지를 받아?
이거는
<laughs>
그러하다. 어떻습니까, 정령?
그것도 한번 써봐야 하지 않을까?
아, 흑마버드렉스. 저 그리고 지금 여기서 화장실을 갔다 올 테니까 그 한번 직접 한번 해보는 기회.
얘들아, 디루가 박치기를 보여줄게.
아!
<laughs>
그러면 저는 일단 화장실 급하게 슝.
버드렉스. 상대도 버드렉스가 있네요. 버드렉스가 있고 버섯모 넣고 자시안? 버섯모는 안 넣는 게 좋을 것 같다고? 버섯모가 풀 타입인가? 아니야! 해봅시다 일단. 풀격투구나 버섯모가. 일단은 상대가 뭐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격투다. 오, 사이코키네시스로 먼저 때리면 바꿨다. 아, 솔트다. 아니 디루가 막상 솔트 쓸 때는 좋았는데 상대방이 꺼내니까 뭔가 이 답답함 뭐지? <laughs> 저거 어떻게 잡지? 버섯모 나가면은 지금 바위로 맞는 거 아니야? 소금절이기를 풀타입이 바위로 맞다 보니까 때려보자.
두 번은 더 때려야 할 것 같은데 버섯모로 나갑시다.
아, 갔다 왔습니다. 어떻게 되고 있나요?
뒤로 죽고 있어.
어?
<laughs> 뒤로 죽고 있어.
죽고 있어?
상대가 벽을 꺼냈어.
아, 야, 오! 이거 잘 뺐다. <laughs>
시다의 상대가 벽을 꺼냈어.
아, 상대 벽 깔았어? 지금?
너무 벽이야 저거 지금.
아, 이거 앉아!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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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에? 아래?
저 특성이 상태 이상에 걸리지 않아.
얘 안. 아! 쟤는 잠을 안 자?
아, 그런 거야.
쟤는 노동법의 보호를 받지 못해?
아, 쟤는 노동법의 보호를 받지 못해.
<laughs> 그런 게 어딨어!
<laughs> 그런 게 여기 있어!
<laughs>
이거는 기관총이 더 세긴 하겠다.
찌기관총을 씁시다.
테라스트랬다.
아!
페테라?
페어리로 변했어.
마법펀치보단 다행이다. 이거 5대 맞추면은 이길 수 있나? 안 돼. 네.
한 대 더 때려야 돼.
와!
와!
됐다!
와! 와! 와!
우와!
<laughs>
이야, 역시 보선무야!
이거 진짜예요.
이거 진짜야!
<laughs>
<laughs> 미쳤다.
와, 나왔다.
이야. 이제 재우면 그만.
우와. 아, 쟤가 손톱 잡았다.
잡았지만은 기티로 버티고.
기띠로 버텼다.
찌리리리림. 감을 입힌 것 같은데 벌써?
그래, 이제 칼춤 추나?
<laughs> 그치. 시기관총으로 죽이면 되지.
한 방이 나오나?
한 방은 안 나오지만은 여기서 두 번 때리면 되니까. 이게 지금 칼슘을 누르라고 하기 힘든 게 30% 확률로 상대가 다음 턴에 눈 뜨기 때문에
오. 오.
첫 턴에는 첫 턴에 30%, 두 턴에, 아, 두 대, 아.
둘. 아, 두 번. 아, 찬다.
여기서 30% 확률로 눈 뜨지 않으면 이겨. 70% 확률로 이겨. 미친!
눈 떠. <laughs>
아, 왜 눈 떠?
30% 확률은 되게 해자 확률이라고.
어이없네. 그래도 이거 버드렉스 스카프니까.
아, 큰일 났다. 쟤 그러고 보니까 이길 때마다 그 rank up 한다 그랬죠?
아, 맞아.
오.
지금 1랭크가 올랐는데 우리 버드렉스도 스카프기 때문에 더 빨라.
근데 하나 누웠다.
부활 스카프는 그 하나만 기술 쓸 수 있지만은 우리가 더 빠르다.
먼저 일단 고스트는 고스트가 약점.
여기서 아스트랄 비트를. 와!
에? 제가 더 빠른데?
스카프잖아 저것도!
거짓말 쳤어!
야!
아!
잠깐만!
아! 니브리가 디루를 속였어!
아니야! 아니 상대 저거 뭐야?
<laughs> 와! 아니, 쟤 2랭크업이잖아!
아, 망했네 이러면.
<laughs> 와, 상대가 너무 강했다.
아, 젠장. 아, 깝다.
근데 상대는 아직 세 번째 포켓몬이 안 나왔기 때문에.
이건. <laughs>
<laughs> 디루의 그 솔직한 후기를 이야기하자면은 디루가 니블리한테 이렇게 포켓몬을 팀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한 거지, 혼자서 뭔가 팀을 짜고 했으면 절대 불가능한 승패다.
그쵸? 아, 근데 원래 포켓몬은 맨 처음엔 뺏기는 것부터 시작이기 때문에.
뉴비한테는 너무 어렵다.
<laughs>
덱 빌리면은 근데 설명이 없잖아.
설명이 있어.
설명이 있어?
설명이 있어.
어디에?
다 모아놓은 사이트가 있어.
아, 또 그런 서드 파티 사이트가 있구나.
이거 지금 내가 주소를 줄게.
아.
기다려봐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봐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뒤로 삭제하는 거야. 뒤로 도망갈 거야.
<laughs> 나중에 혼자서 봐! 보냈어.
<laughs> 아, 나 너무 무서워.
<laughs>
<laughs>
랭커가 되라, 뒤로! <laughs>